애월아낙입니다. 8월 19일 오전 9시 50분경 오랜만에 2층 카페에 들어왔어요. 사실은 오늘 새벽 4시에도 잠깐 와서 앉았다 갔어요. 잠이 너무 안 와서. 저녁에 커피를 마신 탓도 있지만 제가 커피 가지고 그럴 사람은 아닌데 그냥 정신이 맑았어요. 아이를 화장하는 차에 보내고 앉아서 둘이서 멍하니 TV를 봤어요. 미우새. 갑자기 약간 코믹한 장면에서 남편이 웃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봤더니 울고 있더라고요. 남편은 사실 저보다도 호두를 좀 덜 좋아했고 호두도 남편을 저처럼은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약간 호두가 밉기도 했을 거예요. 남편 말로는 제가 우리 집의 1인자, 호두가 우리 집의 2인자. 그래서 호두가 아프기 전에는 호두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도 자기는 눈물이 나거나 슬프거나 그럴 것 같지 않았대요. 근데 이제 아이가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많이 울더라고요. 순간순간 울어요. 갑자기. 저도 그렇고. 아침에 일어나서 남편이 카펫 세 개를 말끔히 걷어뒀더라고요. 그리고 바닥 청소도 끝낸 것 같았어요. 저보고 하라고 했는데 자기가 다 한 것 같아요. 아침마다 내려오면 호두를 먼저 찾고 우리 애기 어디 있어? 쓰다듬어 주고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그게 일상의 시작이었는데 아침에 빨래 개고 멍하니 앉아 있으니까 마음이 힘들어서 부지런 떨면서 머리 헤나도 하고 2층에 올라가서 우리 호두 작은 유리병 열어도 보고 이 계단은 우리 호두가 자꾸만 침대에서 뛰어내려서 다칠까봐 샀는데 제대로 못 썼어요. 안 올라가더라고요. 힘든지 습관이 안 돼서. 옛날에는 계단도 올라다녔는데 부산 살 때는. 이 매트도 호두가 뛰어내릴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요거 깔고 위에 얇은 카페트 한 장 더 깔아서 썼어요. 둘째 딸아이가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엄마 호두 어때? 평안하게 잘 있어. 호두 뭐 좀 먹어? 아니, 물만 그냥 주사기로 먹이고 있어. 엄마 나 월화수 쉬는데 제주 들어갈까? 아니, 들어오지 마. 와도 호두가 몰라봐. 그래도 이제 안 보면 언제 봐 그러더라고요. 호두는 자기 예쁜 모습 기억해 주는 걸 원할 거야. 지금 호두 너무 힘들어. 오지 말라고 했어요. 아이들한텐 아직 말을 안 했거든요. 조금 더 지나서 말하려고요. 지금 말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렇게 정말 한 줌도 채 안 되는 이런 모습으로 호두가 있다라는 게 실감이 안 나요.
아침에 카카오스토리를 뒤져서, 제가 카카오스토리를 2013년부터 했더라고요. 2013년, 14년 한 해에 한 장이나 두 장씩 호두 사진을 골라서 몇 년 몇 월이라고 쓰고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어저께 숨을 거둔 모습은 안 올렸어요. 우리 아이들이 볼까봐. 물론 인스타를 보고 댓글까지 보면 호두가 떠난 걸 알겠죠. 그래도 우리 호두 너무 힘들지 않고 그렇게 갔으니 그거라도 위로를 삼아야 될 것 같아요. 남편은 오늘부터 나흘 동안 우리 바로 앞집에 방수공사 할 거예요. 지금 각각 분야의 기술자들 네 분이 오셔서 공사하고 있어요. 내가 점심을 해줄까 했더니 덥고 힘든데 하지 말라고 나가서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2층에 나왔어요. 상수리 나무가 너무 커서 잘라야 되는데, 대문 앞에 장미는 지금 꽃을 양쪽에 몇 송이 피우고 있는데 얘네들은 요즘에 꽃 피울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 그리고 아까 카페에서 봤는데 저기 능소화가 우리 옆집 담을 타고 넘어갔어요. 아, 우리 집 쪽으로 피어야 이쁜데. 속상해. 저 집에 꽃 떨어질까봐 내가 일부러 우리 쪽으로 다 당겨놨는데 길어서 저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혼자 있으면서 호두 생각하면 그냥 약간 마음이 아프고 목이 메이는 정도인데 누가 전화와서 호두를 물으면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친한 분이 전화와서 몸은 괜찮냐, 부산은 잘 들어갔냐, 생일 파티는 잘하고 갔냐 이야기하다가 호두는 이렇게 묻는데 대답을 한참 못하고 있다가 네, 펑펑 울었어요. 이렇게 누군가를 떠나보낼 때 울 일이 있을 때 울어야 돼요. 울고 얘기하고 마음속에 이제 받아들이고 추도하고 애도하고 인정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떠나보내는 거죠. 마음의 준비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네, 아직은 100% 내 마음에 실감이 나지 않지만 우리는 그 첫 번째 이별의 단계를 남편과 함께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서로 잘 위로하면서 또 호두 얘기가 나올 때는 호두 얘기도 하면서 우리 호두 그때 그랬었지, 이때 이랬었지 그런 얘기하면서 또 호두 산책하는 영상 찍은 거 보면서 그렇게 잘 애도하고 잘 이별할 거예요. 뭐 조금 특별한 거 제가 봤는데 딱 중간에 전기줄 밑에 하얀 구름 보이시죠? 저게 아까는 완전히 저쪽에 있었거든요. 저 끝에. 그러다가 어느새 저까지 왔네요. 저는 처음에 저게 뭘까, 배인가 그랬는데 배가 저렇게 빨리 갈 리는 없고, 카메라가 너무 올라갔네. 구름인가? 배인가? 저거 뭐지 도대체? 아, 배인가 보다. 아까 이쪽에 있던 아이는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보이죠? 얘 딱 중간에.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호두는 저랑 14년 한 3개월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조금은 우리 둘째 아이가 키우다 왔으니까. 네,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하다가 호두가 없는 첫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